하고 과일 파는 데 있잖아.
응.
그 신호등 옆에요?
아.
어, 열었어?
어? 거기 열었어요. 열었는데 물건을 네.
이거 아예 문 닫은 줄 알았어. 셔터 내리고 막 그래서
아, 문 열려 있더라고요.
뭐 붙어 있는 것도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가는데 좀
음, 음.
그래서 보니까
아예
헤헤헤.
문도 열려 있고
오늘 뭐,
오,
근데 얘네가 옛날만큼 안 되니까 물건을 많이 갖다 놓지 않아요.
뭘까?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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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물건을 많이 안 갖다 놓더라고요. 오늘도 갔는데 그 뭐지? 뭐 있었지? 고구마순 하나, 고구마순이랑 감자, 고구마, 그리고 천도복숭아 딱 끝.
왜? 그 정도?
네, 물건이 그러니까 다 팔린 건지 제가 늦게 가서 물건이 다 팔렸던 건지 아니면 모르겠는데 그게 원래 어느 순간 원래 거의 되게 잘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막 물건도 항상 많이 갖다 놓고 네, 막 그리고 직원들도 많고 막 그랬는데 어느 날부턴가
어, 맞아. 과일도 항상 많았어. 이맘때쯤 엄청 많이 팔았잖아. 이성기라서 그런가?
직원들 이제 한 명씩 그만두게 하고 그러니까 딱 그냥 부부가 해요. 부부가 하고 물건도 이제 그러니까 관리가 안 되니까 물건도 많이 안 갖다 놓고 어느 날부터 딱 그렇게 하더라고요.
오, 그렇구나.
음. 근데 얘가 고양이. 이거 봐, 여기에 매달려 있는 걸로 하자.
네.
어때? 그래.
딱 날씨가 너무 덥고 꿉꿉하고 장사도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. 나와봤자 안 팔리면 그거 다 눌러갖고 버려야 되잖아요.
맞아.
안 더라고요. 저 그리고 제가 제가 그리고 좀 늦게 갔거든요.
폭염에 못 말려.
일 끝나고 바로 가서 가야지 그나마 좀 물건들이 그나마 좀 남아있는데 집에 들렸다가 또 설아랑 같이 갈까?
음,
그러고 기다렸다가 기다려봤는데 설아가 예슬 데리고 와서 또 뭐라 그래갖고 다시 다섯 시 그래갖고
음. 어, 맞아.
음,
저는 우리
이거 테이프에서 잘 끼. 알아. 요거.
음.
이거 이쪽에다. 요거를 먼저 해줘.
요새 물가 좀 어때? 많이 올랐어?
맛있다. 이거.
많이 계란탕만 있었는데 계란탕 한 삼천 원.
이거 봐.
지금 뭐 칠천 원 팔아도 싸다고요.
어? 지- 아, 하기는 나도 많이 올랐더라. 보통 나는 배달을 시키잖아.
네.
저기는 아예 문을 닫았어. 지에스 프레시가 그
음,
아, 그래요?
월드 하나 있고 백옷 하나 있고 두 개 있었거든?
아, 그렇구나.
근데 이렇게 월곶은 하나, 아니요. 월드 아파트는 그쪽은 닫았어, 아예.
아, 진짜요?
아예 문을 닫았어. 장사가 안 되나 봐.
그러면 안 되죠.
그러고 나서는 갑자기 계란값이 내가 구천 얼마, 팔천 얼마 샀었어.
음,
네.
만 이천 얼마.
어, 오늘 좀 큰 거 드시나 보다.
어. 한 번 먹으면은 몇 개, 한 그냥 없어지니까 이틀, 삼, 삼 일 정도 먹지 몰라.
그래서 요즘에 서로가 계란밥에 푹 빠져갖고 그 하루에 한 개씩 맨날 계란밥을 먹어.
음.
싼 거를 보면은 아예 항상 아침에 살려고 봐도 품절이야.
얘는 고양이.
다 팔리고, 어, 없어.
공방이죠? 그렇죠. 공방이에요. 어저께 그
왜냐면 제일 싸게 살 때가 만 구백 원?
아, 여기 친구들. 응?
그래도 비엘마트라고 그 식자재 무슨 시험 식자재 있잖아요. 지하요.
어,
거기가 비엘마트 바뀌었거든요.
잠깐만요.
또 바뀌었어?
아, 이 가게도 많이 오고.
뭐지? 대파도 막 한 달에 천 원,
네.
음,
뭐 그냥 오이도 그렇고 다 그냥 싼 피클도 그렇고 싸게 파는데
사인까지.
그래서 오이값도 엄청 올랐더라.
음.
아, 요즘 세트만 다 오는 것 같아요. 초콜릿도 사라 좋아해서 사줬는데 걔는 못 사줬어요.
음.
초콜릿
얘랑 얘랑 비슷해.
초콜릿 올랐어?
음.
초콜릿 그러니까 초콜릿 사라가 그 델리시 잼인가? 델 그 뭐지?
음, 음.
그
초콜릿
아,
초코잼?
네, 초코잼인데 델 약간 무슨 초코
네.
있어, 있어, 있어.
네, 우리나라 거 말고 네, 그걸로 있는데
어,
음,
그게 저번에 분명 제가 사천 얼마짜리 샀거든요.
음.
어, 그거 하잖아. 나도 한번 사봤거든.
야, 몸이 보이는데?
야, 이모모, 비켜!
근데 어느 두 번 다 먹어놓고 좋아하는 거잖아.
비켜, 이모모!
팔천 두 배 올랐어요.
그게 그렇게까지 오르는 그건 아니지.
아유, 무거워. 얘 목이 진짜 무거워?
그래서 지금 초콜릿 왜 가마트 이런 거
응.
어,
좀 부담스러워서 못 사자고
어, 여기에다 담아줬네?
몸이 또 오네.
야, 비켜,
어, 장난 아니야.
어,
식자재 가격이
이모모.
설아가 초콜릿 먹고 싶어 했잖아.
진짜
초콜릿 좀
장난 아니야.
음, 음, 음,
수가 없어요.
가격이 장난 아니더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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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비 오고 나서 수박, 수박값도 많이 올랐어요.
나 얼마?
오 분 이십삼 초, 이십사 초.
수박 좀 전에, 비기 전에는
오?
계속 가는데 오 분이야.
이만 원? 뭐 이렇게.